개인적인 경험을 하나 말씀드리는데요. 가급적이면 이야기 안 하는 게 좋은데, 제가 학사장교 훈련 받을 때 여러 가지 힘든 게 많았는데 가장 힘든 것 중에는 하나가 바로 유격이라는 훈련이에요. 그 레인저스 뭐 그런 훈련이잖아요, 영어로. 근데 그 별의별 이제 뭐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막 점프하고 별게 다 있는데 웬만한 사람들은 하다가 지쳐서 막 이렇게 탈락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 별로 자신이 없으니까 힘들었는데 그 중에 가장 힘들었던 게 바로 막타워 훈련이에요. 막타워라는 건 mock이라는 게 MOCK라고 해서 이게 이제 비웃다 그런 뜻이기도 하지만 가짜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게 mock tower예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제 군대에서는 막타워 막타워 그러는데 mock tower가 저렇게 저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탑인데요. 저게 높이가 11m예요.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 더 높으면 별로 안 무섭고 더 내려가도 안 무섭는데 11m 올라가면은 벌벌 떠는 거죠. 제일 공포를 느끼는 11m에 딱 저거 저 4층인데 딱 배치해 놓고 올라갈 때마다 이제 한 층마다 막 얼차려를 받아. 정신 막 혼미하게 만들어요. 이게 정신 차리면은 못 뛰니까 막 정신이 이렇게 돌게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하든 올라가면 무조건 뛰게 만드는 이런 훈련인데요. 굉장히 이제 저거 딱 보는 순간에 이제 이 전날 이제 나와요, 계획이. 내일은 막타워다. 그러면 이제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높이에 편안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유, 11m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사람도 많아요. 막 뛰어내리는 거 아무것도 아니고. 근데 보편적인 사람은 다 두려워해요. 보편적으로는. 그러니까 most people은 두려워하죠. 저도 저걸 딱 준비하면서 나는 그냥 가면 죽었다 하고 뛸 거야 이렇게 생각했어요. 처음부터. 저거 떨어지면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가다가 한 명이 낙오한 사람이 있어요. 막 몽둥이로 막 맞고 저기 올라갔는데 4층에서 막 두드려 맞는 거예요. 막 발로 막 차고 막 그러는데 못 뛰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가고 던져버렸어요. 이렇게. 그래갖고 뚝 떨어지고서 갔는데 나중에 이제 떨어진 게 아니라 이제 그 매달려가지고 낙하산에 이렇게. 낙하산이 아니라 저렇게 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낙하산 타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가는데 얻어맞고 욕 먹고 잘렸어요. <laughs> 웃을 일이 아니죠. 그 사람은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진짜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여기서 떨어지다니. 그래서 그냥 그 사람은 쫓겨가듯이 해가지고 다음날 퇴소했어요. 아, 근데 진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냥 눈 감고 뛰면 되는데 못 뛰니까. 근데 그게 힘들어요. 근데 제가 이제 저기 올라가서 나는 올라가면 무조건 눈 감고 뛰리라 이렇게 딱 올라갔는데 앞에 딱 보는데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저기 멀리는 산이 멋있는데 아래 보니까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섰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옆에서 이야기하는데 하나도 안 들리고 그냥 원래 뛸 때 멋있게 뛰게 돼 있어요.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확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뛰게 돼 있는데 저렇게 뛰는 사람은 한 10명 중, 한 100명 중에 한 명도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어려워요. 그냥 무조건 뛰는 건데 뛰어내렸어요. 뛰어내릴 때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는 이 막타워라는 게 튼튼한가 이거예요. 근데 지금 아래에서 이렇게 쭉 보고 왔거든요. 한 명도 뭐 떨어져 죽고 그런 게 없잖아요. 확신이 있는 거야. 확신이 뭐냐면 막타워는 나를 붙잡아 줄 거다. 이 끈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다. 이 확신. 두 번째, 혹시 끊어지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laughs> 두 가지 하고서 그냥 눈 감고 뛰었는데, 그래서 저는 패스를 했죠. 제가 이제 드리려고 하는 말씀이, 만약에 확신이 없으면 제가 아무리 저기서 멋있게 점프를 해도 갑자기 그 줄이 끊어지면 저는 죽는 거예요. 제가 저기서 아무리 멋있게 뛰어도 갑자기 탑이 막 흔들리면 아무 소용 없어요. 이게 무너져 내리면. 그러니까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어떤 노력이나 능력이나 이런 열심들이 우리를 지탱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제 저 교훈에서 얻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걸 저에게 알려줘요. 한편으로 보면 잠언은 저희들에게 행위를 요구하는 것처럼 보이고 마음의 결심과 결단을 요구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뭔가 우리가 이렇게 방향을 잘 잡고 가면 복이 있을 것이다, 잘 될 것이다, 이런 어떤 식의 이해가 많은 부분에서 이루어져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잠언을 읽으면서 마음을 다스리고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정리하고 정비하는 어떤 그런 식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오늘 본문도 다분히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조건이죠. 이런 조건을 따르면 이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다분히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의 끝자락에 가면 아니라고 말씀해줘요. 마치 저 막타워에서 저 막타워가 튼튼하기 때문에 네가 괜찮은 거지 네가 멋있게 뛰고 용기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게 아니야. 이걸 말해주는 거하고 같아요. 오늘 어떤 부분에서 그런지 잠깐만 들여다볼게요. 21절에 보시면 아들아 부르는 거 <laughs> 계속 이해하고 계시죠? 이제 따라오는 사람들, 배우는 사람들 말해요. 우리 같은 사람들이죠. 이걸 읽고 있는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여기 말하는 완전한 지혜는 건전한 지혜예요. 좀 더 건전하고 올바른 지혜. 그 잘못된 지혜가 아니라 건전한 지혜를 안에 있다면 그걸 잘 지키고, 근신이라는 거는 구별하는 걸 말하는데 이렇게 잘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것이 내 눈앞에 떠나지 않게. 이게 이제 우리에게 조건처럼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지혜를 갖고 잘 분별하고 살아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걸 우리가 머릿속에 딱 담아요. 아, 그렇게 해야지.
이제 거기에 따르는 조건들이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하면 나오는 결과예요. 한편으로 22절에 그렇게 하면 그것이 네 영혼에, 너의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생명의 문제가 되고 장식은 이제 영광의 그 근거가 된다는 거죠. 우리 생명을 지켜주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영광스럽게 다가올 것이다. 아, 저 사람은 굉장히 지혜롭다 할 때 우리가 그 영광을 주잖아요. 그 사람한테. 많이는 안 준다 할지라도 아, 참 지혜로워 이런 말들이 같은 거예요. 지혜롭고 잘 분별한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생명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고 둘째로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될 거예요. 지혜로운 자가 된다면 그런 의미가 여기서 금방 이렇게 캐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3절에 가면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할 것이다. 이제 지금 이게 그 21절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 건전한 지혜를 갖고 잘 분별하면 생명의 문제와 영광의 문제가 따라오고 그 다음에 네가 걸어가는 걸음에서 평안이 있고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렇죠? 지혜로운 자들을 이렇게 보면은 잘 피해가고 이게 그 도망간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잘 이렇게 넘어가요. 지혜가 있으니까 어떻게 가면 되는지 알잖아요. 그런 것들을 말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결과물들이 주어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조건과 결과에 따르는 두 번째 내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걸 좀 더 확장해가지고 24절에 이제 정말 그렇게 지혜가 있고 분별한다면 누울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 즉 내 잠이 달 것이다. 그러니까 생명, 명예, 영광, 그 다음에 평안한 삶, 그리고 어려움 없는 삶, 그 다음에 잘 때 평안하게 자는 삶. 그러니까 이것처럼 좋은 것이 없죠. 살아갈 때도 영광스럽게 풍성하게, 올바르게, 그리고 잘, 그리고 평안하게, 저 사람 굉장히 평안하게 사는 것 같아. 그리고 잘 때에도 항상 꿀잠을 자는, 근심도 걱정도 없어 보여. 이런 것들이라고도 이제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이 다가 아니고요. 그 다음날 일어나서 살아가는데 <laughs> 갑작스러운 두려운 일이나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그에게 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갑작스러운 걸 말하거든요. 예상하지 않은 갑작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제 앞에까지 내용은 이제 쭉 이렇게 정상적인 어떤 상황이라고 하면 자고 일어났는데 갑작스러운 일이 벌어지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부터도 보호받는다 이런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것들도 너를 힘들게 하지 못할 것이다. 왜? 건전한 지혜가 있고 분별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죠. 그래서 원래 25절까지 읽으면 세상에 있는 책하고 똑같은 책이 되는 거예요. 25절까지만 있으면 성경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세상에서 있는 일반적인 철학자들이나 이 사상을 가르치는 분들의 이야기하고 똑같아요. 다를 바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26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가 틀어지는 거죠. 여기 대저라는 말은 왜냐하면이에요. 왜냐하면 그 여호와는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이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혜가 있고 분별력이 있으면 이렇게 살 것이다. 그러면은 사람들 생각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끝난 이야기예요. 근데 갑자기 여기 하나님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네가 그 여호와 하나님은 당신이 너가 의지할 존재다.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실 것이다. 그러기 때문에 이 앞에 이야기가 가능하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의 노력에 의해서 지혜가 있고 분별력이 있으면 그렇게 살 것이다가 아니고요. 이 모든 것을 아우러서 너를 붙잡아주는 존재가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런 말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의지한다는 말은 확신이란 뜻이에요, 원래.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너의 확신이 되신다 그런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 너의 확신이다. 무슨 확신인가요? 아까 그 탑에서 뛰어내리는 확신과 같은 거예요. 이 모든 것들 네가 아무리 뛰어나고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도 네가 뛰어내리는데 아무도 하나님이 너를 붙잡아주지 않으면 너 그냥 땅으로 떨어져서 죽는 거야, 이거예요. 그걸 지금 이 이야기가 본문이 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가는 어떠한 행복이나 목표를 달성하고 목적을 이루어가는 건 삶들이 잘 이루어 나간다 치더라도, 그렇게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너와 관계가 없다면 그냥 쭉 떨어져서 땅에 떨어지는 이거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결국은 너를 지탱하고 있는 이 끈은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마지막에 넣어놓은 거예요. 대저. 왜냐하면 이 이야기의 끝자락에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네가 의지해야 되고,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너가 확신을 갖고 확신의 근거로 삼아야 되는 분, 이것이 바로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시적인 표현으로 보면 이게 약간 시적으로 돼 있잖아요. 보통 이제 시편, 잠언, 전도서 이런 게, 또 아가도 그렇고요. 이 흐름 속에서 보면 이게 뒤에 다 붙어 있었기 때문에 더 강조가 돼요. 즉 이렇게 제일 앞으로 와서 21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네가 의지할 자이다. 너의 확신의 근거가 된다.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실 것이다. 봐라 하면서 네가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어나가도 되거든요. 그러면 너, 처음부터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가니까 좋잖아요. 근데 이것은 그걸 마지막에 넣어서 강조하고 있는 거죠. 보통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지혜롭고 이렇게 명철하면, 이렇게 잘 분별하면 이렇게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먼저 해서 모든 사람이 아, 그렇지, 맞습니다라고 할 때, 그런데 있잖아. 이 모든 걸 네가 아무리 해도 여호와 하나님 없으면 소용이 없어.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의 확신의 근거가 되시는 거야. 그러므로 이런 것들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할 때 아차, 그렇지 라고 더 강하게 이미지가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넣어두신 거죠. 우리의 확신의 근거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안 계신다라는 분명한 말씀을 오늘 본문에 저희가 읽어나가게 됩니다. 사람에게 있는 것처럼 보이고 사람의 노력이나 좀 말을 좀 알아듣고 제대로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좀 새기고 제대로 살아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뛰어넘게 만드는 거예요. 저희 생각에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면 복 받는다. 예를 들면 하나님 편에 서려고 발버둥 치면 하나님 복을 주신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말씀 자체가 틀린 말씀은 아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걸 지켜나가는 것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걸 떠받들고 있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잘 하니까 뭐가 되고 잘 안 하니까 안 되고 이렇게 되는 우리 성경에서의 생각이 아니라 보편적인 인간이 갖고 있는 생각이거든요. 자기를 지키는 수호신이 내가 제대로 안 하면 벌을 주고 내가 잘하면 복을 주거든요. 모든 종교가 똑같아요. 그 생각을 우리 똑같이 갖고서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생각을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근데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너를 받치고 있어. 이거예요. 내가 너를 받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런 하나님을 향한 끈이 내가 딱 붙잡고 있으니까 이게 딱 견고하기 때문에 막 복이 쏟아지고 잘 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점프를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막타워가 튼튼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저희 정확하게 짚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자꾸 뭐 그동안의 경험과 이 쌓아왔던 어떤 걸음들에 의해서 아, 그거 다 알아요. 대충 하지 말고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의 근거로 삼아야 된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에베소 3장에 다시 한번 기록하셨어요. 예수님을 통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구원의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확신할 수 있는, 확신의 근거로 삼을 수 있는 이유를 만들었어요. 그건 바로 구원인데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기록하신 내용 잠깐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아멘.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담대함과 확신을 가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얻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담대함과 확신은 우리 자신에게 있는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은 존재야, 확신을 나한테 갖는 게 아니라 담대함과 확신을 가진 것을 대상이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의 창조자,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또 인도해 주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오늘 저희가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기도의 내용들이 어떤 것입니까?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여전히 반복되어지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다 가지고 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책임지고 인도해 오셨고 인도해 나가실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발버둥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노력의 가상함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움직이죠. 우리가 기도를 간절하게 드림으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리의 기도도 짧고 깊지 못하고 이럴 때가 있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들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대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들으시고 오늘도 우리들 걸음을 인도하실 거라는 확신을 갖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하실 때에도 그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확신의 근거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게 해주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에 감사하면서 오늘 기도의 자리에 아름답고 힘있게 세워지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걸음, 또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또 가정에 계신 모든 분들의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